대만 사람을 깜짝 놀라게 만드는
아, 네.
오 대 훠궈집 하나에 속한대요.
진짜
제가 또 훠궈에 진심이거든요.
어떤 집인지. 아, 왜 이렇게 진하지?
그러니까 완전 그냥 사골 그 자체인데요?
음. 와.
음, 부드러워.
또
음.
아, 근데 되게 매력있다, 이거.
와우.
뭐가 이렇게 많어? 두 줄이야, 두 줄. 아, 육십만 원어치를 먹었어?
네, 여러분 이렇게 오늘 드디어 출국 날이고요. 인천공항에 도착했는데 사람들이 진짜 많습니다. 지금 이연복 셰프님과 정지선 셰프님을 찾아야 해요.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 너무 많은데? 어, 요 사이에서 뵙기로 했거든요. 잠깐만요. 아, 어, 여기 계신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아이고, 야, 같이, 같이 대만까지 가네.
여기 두 분 앉아 계셔. 아이고, 아이고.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야.
오, 오랜만이에요.
네, 희재가 많이 준비했대요.
그럼.
아, 근데 제가, 제가 떨려요, 지금. 제,
뭐가 떨려. 대만에 가서 이제 대만 사람을 깜짝 놀라게 만드는 거지.
제, 아, 네.
아유.
근데 수분 자주 가시는데 많이 가봤어?
대만 처음이에요.
아, 진짜?
처음이야?
네.
나는 되게 많이 갔지. 벌써 몇 번 왔다 갔다.
그래서 저는 이연복 셰프님만 믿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laughs> 나도 중국 많이 갔지, 대만은.
아니, 아니. 아, 올, 올해도 벌써 몇 번 왔다 갔다 했어.
그러니까요.
재밌겠다.
네, 수속하고 바로 대만으로 이동해 봅시다.
기대된다. 그럴까?
가시죠.
야, 우리 여기서 파이팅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야, 야.
예, 이렇게, 화이팅!
자, 대만 가서 파이팅!
하나, 화이팅!
<laughs>
네, 여기 대만의 명동 시먼딩에 있는 훠궈집을 제가 현지인 추천 맛집으로 뽑았습니다.
아, 아, 어, 진짜?
약간 현지인들이 많이 오는
어.
훠궈집?
오.
오라호거라고 여기를 올라가면 되거든요. 가보실까요?
버거집 여기 한 많이 가봤거든?
이게 근데 오 대 훠궈집 하나에 속한대요.
어, 근데 여기는 안 와봤어, 진짜.
엄청 유명하다 하더라고요.
아, 오 대 훠궈집.
저희가 가이드를 하러 왔는데 저보다 경험 많으신 선배님들이 계셔서 너무나 든든합니다.
아, 예, 예.
그래서 기대가
야,
네.
많이 됩니다.
나는 희재가 어떤 훠궈집을 우리한테 추천을 할지 되게 궁금하다, 나 진짜.
제가 또 훠궈에 진심이거든요.
어떤 집인지.
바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일로.
아, 훠궈, 훠궈 너무 좋지.
좋아요.
아무래도 한국에서 먹는 훠궈는 재료도 많이 약하고 되게 아쉬워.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어, 아,
저 그것도 좋아하거든요. 야시에.
야씨, 야,
아, 정말? 오, 오.
그거 약간 찰랑찰랑거리는 거 아시죠?
야, 오리, 오리 선지 대단해요.
제 걱정인 게 지선 언니가 약간 향신료에 약해서.
빵.
아니, 아니요. 훠궈는 달라.
에이, 이제 얘, 아이고 다르게 얘 보면 은근히 편식하더라고.
훠궈는 달라.
어떻게 셰프 되는지 모르겠어.
아니에요, 그.
아, 이렇게 편식해가지고.
네. 수 이렇게 유명하, 뭐라 하세요?
올라오, 올라오고.
오, 사람 엄청 많어.
그냥 들어가면 돼요?
와, 진짜, 진짜.
대박인데? 사람 무지 많은데? 아, 이야.
여기입니다. 여러분, 일로 오세요. 와, 진짜 크다.
어, 어.
와우.
这这店特色的是什？这是什么呢？
特色的菜吗？我跟您介绍一下汤头哦。
汤头。
对，就是我们分两种汤头，然后是用猪骨、鸡骨熬制的汤。
是，
要吃小辣、中辣还是大辣？
呃，中辣呗。
쫑라.
中辣。
와, 쫑라도 엄청 매울 텐데.
이거 매울 건데, 아, 뭔가 딱 왔으니까 뭔가 그 이거 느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쫑라면 그렇게 맵지 않을 수도 있어.
근데 이게
이제 벌써
대만은 얼마나 와보셨어요? 몇 번 정도?
나는 대만 이번 두 번째.
아, 저는 첫 번째예요.
나는 올해 벌써 두 번째 왔다. 이게 세 번째.
셰프님들도 원래 평소에 마라 약간 이런 걸 즐겨 드세요?
마라 좋아하지.
마라, 마라 좋아해요?
마라 좋아하고 준비를 하지.
아, 나는 사실 마라를 좋아하는데 대만하고 중국에서 먹고 나서 한국에서는 잘 안 먹어.
아, 그죠?
너무 아쉬워.
약간 달라요.
식자재 이런 것도 너무 아쉬워가지고 그래서 중국이나 대만 가면 이제 막 먹게 돼.
뭔가 그 현지의 맛이
음.
만약 부족하지.
조금 모자란 느낌이랄까요?
그치, 부족하지.
후에 웜은 맥주 먼저 달래려고 또.
네. 저 딱 그 말 하실 줄 알았어요.
어.
아, 와.
웨양 웨양구.
어.
这个方向可以开。
아.
아.
那我们火在外面哦，帮您开最大。
아하.
음, 음.
글씨.
来，这个是冰淇淋豆腐，对，
冰淇淋豆腐。
아이스크림도 그래.
不要搅拌到它，不然会
맛이 그렇게 부드러워서.
어.
散掉。它煮完会变大颗膨胀，就可以吃了。
아.
오, 这样的。
它只是口感像冰淇淋，它不是真的冰淇淋。
아, 부실, 아, 진짜 긴 아이스크림
对。
그 맛이 나가지고 이거 약간 희재 닮은 것 같아.
아니래.
너무 귀여운데 이거?
어, 되게 귀엽다 이거.
그죠?
우리 앞치마 차고 셀카 찍자.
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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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我要直接都开吗？
아, 카이바.
还是先开一个？
해봐.
好，
이거는 이거.
一人一个。
생카이가. 오, 시원해.
어, 어, 이거 완샷하기 좋아. 자, 아, 저 오늘 하루.
아, 행복합시다. 어, 되게 청량하다.
음, 음, 괜찮은데?
타이완 맥주.
那这边是鱼丸、花枝丸、牛肉丸、虾丸、干贝滑跟虾滑。
아, 这可以吃吗？
자, 예, 예.
哎，还没要等一下，
아, 하면
还没有。
对。
끓여야지. 끓여주다 급해. 아,
然 后花果可
야채 모드.
저, 어, 야채 먼저.
以 先下锅，汤会比较甜，要煮十分钟这个。
응.
嗯。
오케이.
是煎小羔羊，羊肉煮全熟再吃。这边是雪花牛肉，锅滚煮七秒钟。
我们也有那个大豆大盘的肉，对。
要大盘的肉，好啊，那两盘都点喽。一个是牛肉牛小排，一个是伊比利猪猪肉，
啊，两个都要。
两个都要。好。
내 딴 사람들하고 내가 셋이 와서 이렇게 찍으면 내 진짜 멱살 잡.
들어와.
너 다 남길 거잖아. 근데 오늘 히밥이 있으니까 걱정 안 해.
희망 희재니까.
아, 내가 음식물 남기지 말기 홍보대사거든.
저는 음식물 쓰레기 봉투를 사본 적이 없어요.
아, 그, 아유, 아.
이게 칠 초만 넣고 드시면 된다고 하는 수고이거든요.
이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쉬면서 하나, 둘, 셋,
네. 하나, 둘.
那一个汤匙哦。
넷.
나 아직 아직 못 먹어봤어.
음. 아, 백탕 맛있다.
마이탕. 아, 왜 이렇게 진하지?
마이탕. 그러니까 완전 그냥 사골 그 자체인데요?
음.
그러니까 아무리 사골 국물로 끓여도 어우, 너무 하얗다.
아, 그냥 사골이야, 사골.
와.
어, 이건 뭐지?
소스 맛있다.
이거?
두부피 같은 게 있어요. 음, 똥도후.
음, 똥도fu.
음.
음, 똥도후네.
음. 맞아.
음, 이거 야슈에 먹어봐.
어, 야채도 있고.
좋아.
이것도 맛있다.
드릴게요.
음,
음.
어, 어디 갔지?
통도. 야채 안에다 넣은 거야? 따로
여기, 여기,
아, 원래 들어있었어요.
가진 게 아니고?
여기 야슈에가 무한리필이래요.
아.
아, 진짜?
음. 아, 근데 되게 매력있다, 이거.
어, 매력있다. 야슈의 도전. 이게 뭐냐면 오리선지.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 되게 부드러워.
저,
아직.
아, 근데 여기 야시에 진짜 맛있다.
호불호 없을 것 같아. 아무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원래 선지가 호불호 있는 정식이잖아요.
어, 어.
근데 여기 거는 호불호 없을 것 같아요.
신선하긴 하다. 오리피 먹고.
네. 아예, 아예 냄새 안 나요.
그러니까. 이거 한번 드셔보셔야죠.
음.
음. 빙치린 토fu.
이게 아이스크림 두부래, 아이스크림 두부.
이게, 예.
이거는 평상시에 못 먹어봤던 건데? 아이스크림 두부는?
그러니까요.
아예 처음 봐요, 저는.
어, 그러니까 여기서 새로 개발했나 봐.
진짜 아이스크림은 아니고.
그만큼 부드럽다고 해가지고.
음.
음.
입에서 녹네.
아, 그냥 약간 완전 부드러운 어묵 그런 맛.
아, 이거 건더기는 좀 건져 먹고 뭘
음.
넣어야겠네.
추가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우.
아주머니 걱정하지 마세요.
어, 맛있다.
아, 걱정을 안 하는데 안에 건더기가 너무.
刚刚有说加辣，它是现调的，要稍等一下。
음. 우리 이거 고기 먹고 그 완자 넣자. 이거.
어, 좋아요. 시아화가 원래 훠궈의 꽃. 이게 새우 반죽 완자거든요.
응.
옆에 또 뭐가 나왔는데 아까 뭐였더라?
새우 완자 하나는 관자.
관자, 관자.
응, 관자. 야, 이 집 대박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어, 밥이 이거, 어, 이 집, 아, 초이스 잘했는데?
걱정했거든요. 어, 다행이다.
와.
아, 너무 감사합니다.
这边有加点一个无骨牛小排。
음. 와, 백탕이 국물이 끝내주네. 이게 여러분, 이게 방금 아까 셰프님이 넣은 완자예요.
여기 있어.
음!
완자, 완자.
방금 저는 관자, 완자 먹은 것 같은데, 와, 여기 살아있어요, 결이.
어.
아, 완자?
어.
새우인지 관자인지, 그러니까 두 종류 있어요.
음.
고마워요, 언니.
음.
이 시아화는 꼭 시키세요, 여러분.
이게 무슨 매력이 있는 거지?
이거 무슨 채소인지를 모르겠어.
줄리엔이면, 아, 연근 쪽일 텐데, 이게 연인가?
연근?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마늘종 같은 느낌 아닐까요?
음, 식감도 좋다.
그래?
음.
음.
궁금 궁금. 이게 저는 중국에서 한 번 못 봤던 대만에서 처음 보는 채소 종류.
연꽃하고 관계 있는 것 같은데, 연꽃.
네. 이거는 네이버에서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저희도 처음 봐요. 아? 약간 부추?
응?
부추를 넣었다 뺀 느낌.
음, 뺀식이 식감은 식감은.
음.
맛은 딱히 무맛.
음.
식감 식감용?
식감이 식감.
음. 아, 저는 근데 여기 오리 선지를 주는 게 정말 네, 맛있어요.
신의 한 수.
야채를 엄청 많이 주셨네.
우와.
와.
와.
这么多. 오. 好，够了吧？
와, 어.
好，谢谢。
够了吧？嗯。那打开吧。那这个不要了。
아, 진짜 배불러다 이제.
아, 이제 배부르세요? 아, 저 이제 시작했는데?
아, 이제 시작이야.
저 계란도 드셔보세요.
계란 만두.
계란만두.
어때요?
고기만두인데,
쫄깃쫄깃?
고소해.
음, 매력있다, 매력있다.
계란 편해서.
음.
피가 되게 신기한데? 피가 어묵 같은 그런 폭신폭신한 식감인데요, 이거?
음.
계란만두?
수프 이제 끝나신 것 같아요.
음.
오, 난 지금 너무 배부르다.
근데 얘는 왜 이렇게 중독적인 걸까요?
마라가 맛있긴 맛있어. 마라는 매콤한 맛이 받쳐주니까 질리지 않고 계속 들어가.
맞아, 마라가 질리지는 않아요.
맞아요.
응, 응.
오히려 더 중독돼가지고 생각이 나지.
그래서 그래.
얘는 진짜 위험한 친구입니다.
마라가.
아, 그거는
마라 이 친구는.
와, 마라가 얼마나 중독이냐면 우리 아들도 마라를 오 일 동안 시켜달라고 했어요. 마라탕을.
아,
네 아들 나중에 보니까 히밥 뒤를 이을 수 있을 것 같아.
저를 엄청 좋아한대요, 그리고 또.
맞아요.
아니, 오늘 첫 번째 날이라 그래도 대만의 약간 로컬 이런 음식점을 준비하고 싶어가지고 이 오라오꼬를 선택했는데 혹시 어떠셨어요?
아, 너무 맛있어.
아, 그래요? 첫 번째 날인데 되게 만족스러운 식사를 하셔서 두 분 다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정말 행복했어요. 아, 너무, 너무 행복해요.
근데 또 내일은 내일의 음식이 또 기다리고 있거든요.
아, 야, 기대된다.
근데 오늘 완벽했는데 내일은 더 기대되는 거지.
아, 그렇지.
내일은 좀 더 더 로컬 쪽으로 다가가 보려고요.
어, 로컬.
그럼 저희 오늘 오라오꼬 너무나 맛있게 잘 먹었고요. 내일 또 맛있는 모습으로 네, 우리 두 셰프님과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너무 잘 먹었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아, 对不起,买单. 아, 多少? 아.
啊，总金额在这底下。
와우. 와, 천, 만, 만 오천 원인데? 만 오천 원?
뭐 이렇게 많어? 두 줄이야, 두 줄. 대만에서 만 오천 원이면 얼마니? 아, 육십만 원어치를 먹었어?
아, 이거 실하다, 이제.
육, 딱, 딱 적당히 먹었네.
나, 와.
육십 곱하기 삼십 하면 천팔백이니까.
야, 이거 지금 대만에서 육십만 원 먹었으면 한국에서는 한 백오십만 원 정도 먹은 정도.
아, 물가가 싸군요, 저희보다.
여기가 엄청 싸지. 먹는 게 엄청 싸요, 대만이.
아, 대만 아니보다.
저기 히밥을 좋아하는 남자분들 걱정 안, 안 하셔도 돼요.
어? 제발 이런 거 좋아요.
어, 저기 히밥이 자기 먹을 거 자기가 벌어요. 마음 푹 놓고, 예, 프로포즈 하면 돼요.
목만 오면 돼요?
들어오기만 하세요. 아, 谢谢.
와, 큰 거 쌌어, 큰 거.
아니면, 아유, 내일 모레까지.
근데 따지고 보면 혼자 다 먹었는데 뭐.
맞죠? 이래서 항상 제가 나는 거예요.
히리리밥 음 히리리밥밥 히리리밥 이제랑 같이 밥 먹자.